2021년 5월 선교사로 베트남 땅을 밟았습니다. 생소한 땅에서의 일어날 예상하지 못할 일들이 두려웠지만 주인 되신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물으며 기도합니다. 너는 나를 예배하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같은 마음을 품은 예배 동역자들과 함께 22년 1월 푸미 지역의 교회로 모이게 됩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를 내는 교회, 하나님의 마음에 동감하는 교회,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고자 온 성도가 기도하며 슬로건을 정합니다. 팔로우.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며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을 결단합니다.
1년의 시간이 지나 주님을 향한 마음은 더 커지고 깊어져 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설립된 교회가 한인 밀집 지역과 거리가 있어 오고 가는 것이 불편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당 이전을 놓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봅니다. 갈 곳을 예비하셨고 교회로 리모델링하는 어려움을 능력 있는 안수 집사님을 붙여주셔서 아름답게 바꾸셨습니다. 매주 새로운 예배당이 바뀔 때마다 성도들은 찾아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더 깊은 임재를 기도했습니다. 교회를 이전하고 더 활발한 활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새로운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고 아기 학교로 젊은 부부를 전도하고자 힘쓰며 교회 공간을 내주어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전도하기에 힘쓰고 있습니다.